삼바랑 에피스랑 지금 분할을 했는데 생각과 너무 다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둘 다 이백만 넘을 거라 생각했는데 삼바 같은 경우는 충분히 넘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오히려 얘네들도 좀 떨어지고 있고, 삼성 에피스 얘들도 이백만 원 넘을 거라 생각했는데 제가 완전 오판을 했나봐요. 완전 좀 하락해서 시작을 했는데 이게 아예 그냥 에피스 홀딩스로 지주사라고 인식이 돼서 이렇게 떨구는지 너무 과하게 지금 오히려 multiple 자체도 워낙 낮게 지금 형성이 돼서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네요. 아, 오판한 거를 좀 그 다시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고, 하이닉스도 아까 넥스트레이드에 오십삼만 이천에 샀는데 조금씩 오히려 떨어지고 있죠. 그래가지고 바로 팔고 나왔습니다. 이것도 지금 장이 다시 좀 뒤숭숭해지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장이 음, 코스닥 이런 게 다 떨어지고 있네요. 지금 좀 더 장을 지켜본 다음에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수익은 천구백만 원 정도가 났는데 많이 아쉬운 그런 매매가 된 것 같습니다. 우선은 공부를 좀 더 하고 어, 다른 거 있으면은 영상 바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